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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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한 장면을 찍으러 왔습니다. 우리 장성 유씨의 대표 반정모 선생께서, 야, 저렇게 멋진 아들이 있었냐? 나는 몰랐네. 감춰둔 신랑, 그리고 이렇게 또 멋진 며느리감이 와가지고 우리 여기 그 유진가든에서 피로연을 하고 있습니다. 한바탕 피로연이 끝나고 좀 짬을 내서 에, 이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아버지 소감 한번.
너무 행복합니다.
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 행복합니다.
이렇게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살겠습니다.
그렇지. 또
네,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주 다복한 가정에 아주 이쁜 며느리를 맞이하는 우리 반정모 어, 댁의 행복과 건강과 모든 것이 충만하기를 빌면서 다 같이 잘 살겠습니다. 화이팅!